오늘날 기독교의 3대 절기는 부활절, 오순절, 성탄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2세기까지는 기독교의 3대 절기가 부활절, 오순절, 그리고 주현절이었습니다. 주현절은 그 말 뜻이 주님께서 나타나셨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영적인, 육적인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합니다. 육적으로 나타나신 날이 후에 성탄절이 되어서 오늘날 이 성탄절이 더 큰 절기가 된 것이지만, 이 주현절의 영적인 의미는 또 다른 예수님의 삶의 기점입니다. 언제냐? 예수님의 영적 삶은 공생애입니다. 그래서 공생애의 기점은 또 언제냐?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날입니다. 지난 금요일이 예수님의 주현절이고, 이제 주현절이 시작되면서 오늘 이 주일이 주님께서 세례받은 수세 주일입니다. 이 주님께서 나타나셨다라는 주현절의 가장 큰 의미는 뭘까요? 그것은 어두움의 시대가 끝이 났다. 빛 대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보면 어두웠던 400년의 시절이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애굽의 종되었던 400년이죠. 그 종된 400년을 끝낸 것이 출애굽한 것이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성경의 구약과 신약 사이입니다. 구약과 신약, 말라기에서 마태복음까지 이 사이가 암흑기였고 400년입니다. 이 암흑기가 예수님의 탄생으로 끝이 난 것이죠. 그러니까 어두움이 끝나고 빛 대신 주님께서 나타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의미가 주현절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태어나시기 400년 전 이 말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말라기의 시대적 배경은 이렇습니다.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리고 나서 귀환을 했습니다. 나라로 돌아왔는데 그들은 성전이 다 파괴되어서 신앙 공동체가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만 지으면 되겠지 하고 성전을 새롭게 짓게 됩니다. 그것이 스룹바벨 성전이죠. 제2 성전입니다. 근데 성전을 지어놓고도 여전히 마음 가운데 빛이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 암흑기가 지속되고 응답하시지 않는 하나님을 통해서 어찌 보면 영적인 매너리즘, 무기력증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이 무기력이라는 것은 파블로프의 개에서 유래했는데, 개를 묶고 전기 자극을 주고 하면서 도망치려고 하면 묶어놓은 것을 계속 묶어놓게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반복하다 보니까 어느 날 묶지도 않았는데도 개가 무기력에 빠져서 도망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무기력증인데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계시는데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 거 맞나요? 왜 우리가 이렇게 어두움에 살아가야 됩니까? 왜 내 삶에 빛이 비추지 않는 거죠? 라는 무기력증에 빠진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 어렵게 오신 분들이 있어요. 교회만 가면 다 해결될 줄 알고 왔는데 와도 달라지지 않는다. 빛 대신 주님이 내 삶을 환하게 비춰주실 줄 알았는데 내 삶이 여전히 무기력증에 있다라면 이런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무기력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죠. 그게 말라기입니다. 이 말라기가 구약의 마지막인데 이 말라기의 마지막 장이 4장입니다. 이 4장에 긴 어둠 속에 영적인 무기력증에 빠지지 않는 비결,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는 여호와의 날이 이를 것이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올 것이다. 두 번째로는 그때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공의로운 해 아래서 치료하는 광선을 계속 쬐어야 한다. 그러면 외양간의 송아지같이 이렇게 뛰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공의로운 해는 무엇고 치료하는 광선은 뭘까요? 이 공의로운 해라는 것은 오늘 제목이 따스한 주님의 햇살입니다. 주님을 햇살 가운데, 주님의 햇살 가운데 우리가 그 햇살을 쬐는 것을 말하는 거죠. 최근 연구에 의하면 비타민 D가 결핍되면 병이 많이 생긴대요. 어떤 병이냐? 당뇨병, 만성피로, 우울증, 연근증, 골절, 면역력 저하. 이 면역력 저하로 온갖 질병에 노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결책은 당연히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 D3 많이 드시잖아요. 또 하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햇빛을 하루에 30분씩 일정하게 쐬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몸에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변해서 좋은 비타민 D로 바뀌어서 몸의 면역력이 좋아지고 허리도 꼿꼿해지고 건강해진다라는 거예요. 한국 분들은 햇볕을 싫어하시죠. 모자도 쓰고요, 선글라스도 끼고, 마스크도 쓰고, 옷도 길게 입고, 여름에 되면 팔 토시까지 해가지고 햇볕이 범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얀 피부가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다 보면 햇볕이 주는 유익을 못 얻는 거죠. 외국에 가보니까요, 할머니들도 허리가 꼿꼿합니다. 왜 그럴까요? 햇볕을 참 좋아해요. 햇볕만 나면 막 그냥 다 벗고 밖으로 나옵니다. 햇볕을 쐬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햇볕이 있어야 되는데 햇볕을 쐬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인데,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햇볕, 하나님의 따뜻한 햇볕을 지속적으로 쐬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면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죠. 세 가지 문제입니다. 첫 번째로는 제일 먼저 햇볕을 쐬지 못하면 예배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에 보니까 죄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오니까 어둠이 들어온 것이죠. 어둠이 들어오니까 제일 먼저 생긴 문제가 뭐냐? 예배의 문제였죠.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통해서 다투고 결국엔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일까지 일어납니다. 예배의 문제가 바로 발생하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도 그렇습니다. 가인의 후손과 아벨의 후손을 괜히 성경에 써놓은 것이 아니죠. 가인의 후손을 보니까 사회적으로 상당히 성공해 보입니다. 하지만 가정이 불화합니다. 일부 다처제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고요, 항상 불안에 시달립니다. 결국에는 홍수가 나서 심판당해서 모두 다 죽고 전멸하게 됩니다. 반면에 아벨의 가문은 하나님께서 셋을 잇게 하시고 특별한 모습이 없지만 하나님 주신 삶 가운데 은혜를 받죠. 그리고 나서 노아를 통해서 그의 가문과 후손이 홍수의 심판 가운데서도 살게 만드는 역사를 주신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 보니까 십계명을 받으러 간 모세가 없으니까 리더십의 부재가 생기니까 어둠이 들이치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생기는 문제가 뭐냐? 바로 예배의 문제였습니다. 사람들이 갑자기 금부치를 모아다가 금송아지를 만들고 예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둠이 있기 시작하면 예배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디 보니까요, 예배 드리러, 아니 예배를 보러 온 사람, 드리는 게 아니라 보러 온 사람의 10가지 유형이 있대요. 첫 번째, 사업 정치 구상형. 얼굴은 저를 쳐다보고 있는데 생각은 딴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번 사업을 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주보 교정형. 오늘은 주보에 오자가 없나, 내 기도 순서는 언제쯤 들어있나, 2월 달에는 무슨 행사가 있나, 주보를 꼼꼼히 교정하는 거죠. 세 번째로는 졸음형, 조는 거죠. 네 번째로는 시간 맞춤형. 한 시간이면 끝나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도 안 끝나면 초조합니다. 시간을 딱 맞춰야 되는데 불안한 거죠. 다섯 번째로는 옆 사람과 글로 대화하는 쪽지형. 말하긴 좀 그러니까 주보가 까맣게 되도록 이리 갔다 저리 갔다가 쪽지가 왔다 갔다 하죠. 여섯 번째로는 핸드폰 검색형. 요즘에 많죠. 일곱 번째로는 성경 통독형. 평소에는 성경 읽지도 않으면서 예배 보러 오면 어쩜 그렇게 성경이 그렇게 꿀맛 같은지 성경을 읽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주위가에 아기가 있으면 눈을 맞추는 까꿍형. 뭔지 아시죠? 아홉 번째로는 잡담 수다형. 열 번째로는 저 뒤에 앉으셔서 사람들이 무슨 옷을 입고 왔는지 살피는 쇼핑형. 저 권사님 오늘 헤어스타일이 좀 달라진 것 같고, 오늘 집사님 옷이 아주 좋은 옷으로 바꿔 입고 왔고, 가방은 뭘 들었는지 스캔을 쫙 하는 겁니다. 이것은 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죠. 예배가 흔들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앙적으로 하나님의 따뜻한 햇볕이 쐬이지 않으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들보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점차적으로 영적 질서가 무너지는 것이죠. 창세기 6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매혹당하죠. 그리고 그 사람들과 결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성경이 뭐라고 했느냐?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함을 보고 한탄하고 근심했다. 그리고 홍수 심판이 이어집니다.
민수기 25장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압 여성을 보면서 음탕한 마음을 갖고 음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브올에서 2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염병으로 심판을 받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에 곁눈질하면서 물들어가기 때문이죠. 고든 맥도날드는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책에서 영적 싱크홀 신드롬을 이야기했습니다. 싱크홀 아시죠? 어느 날 도로가 갑자기 멀쩡하다가 확 가라앉는 현상이 싱크홀이죠. 이 싱크홀은 뭐냐? 겉은 멀쩡해 보였는데 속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어느 날 어느 시간에 이르르면 갑자기 가라앉는 현상이 있는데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현상이 일어난다. 멀쩡하고 괜찮아 보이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영적으로 싹 가라앉아 버리는 현상들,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말하기를 영적 싱크홀 신드롬이 일어나기 전에 전조 현상이 있다라는 겁니다. 싱크홀에는 그냥 어느 날 일어나는 것 같지만 전조 현상이 뭐냐? 보도블록이 울퉁불퉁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영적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겉으로 멀쩡해 보이지만 가만히 보면 흔들리는 거죠. 보도블록이 흔들리고 자신의 삶이 흔들리고 기도의 시간, 예배의 참석, 말씀을 보는 것, 관계 모든 것 다 울퉁불퉁 조금씩 흔들리다 어느 날 싱크홀이 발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2023년이 이제 밝았는데 여러 가지 계획 세우셨죠? 다이어트 계획도 세우시고 사업의 계획도 세우시고 영적으로는 무슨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경건 훈련에 대한 말씀을 어떻게 하겠다, 아니면 기도 시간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특별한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교회는 공적 예배가 세 번 있어요. 주일 오전 예배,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는 공적인 예배입니다. 이것은 직분을 있다면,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한다면 참석하는 것입니다. 이게 공예배의 의미죠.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새벽 예배도 있고 금요 철야도 있습니다. 왜냐? 부족한 우리의 영성을 채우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마음껏 할 수 있는 환경을 갖기 위해서 새벽 예배와 금요 철야가 있는 것입니다. 올해부터는 여러 가지 중에서 특별히 새벽 예배가 이제 시편이 다음 주 내일이면 끝이 나는데, 시편을 끝내고 나서는 주보에 실어드리는 큐티의 순서대로 새벽 예배를 이제 하려고 해요. 왜냐? 여러 성경을 말씀드리니까 혼란스러운 것 같아서 말씀을 성도들이 같이 일치해 가면서 새벽 예배 오시든지 못 오시는 분들은 집에서 큐티를 하시라고 그 말씀을 실어드리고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계획보다 계속 신앙과 무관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그 사람들의 세계관에 물들어가기 시작하면 자기도 모르게 균형이 깨지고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영적으로 아무 문제 없었던 것 같지만 한꺼번에 싱크홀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님의 따뜻한 햇볕을 쐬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때가 끼기 시작합니다. 지하에 햇볕이 안 들면 곰팡이가 끼듯이 우리의 삶에도 은혜가 충만해 보이지만 은혜가 조금씩 사라지고 그 대신 때가 끼기 시작해요. 집안일을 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집안일이 어려운 게 왜 어렵습니까? 해도 표가 안 나요. 청소를 해도 안 해도 표가 금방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속 안 해보십시오. 바닥도 쓸고 닦고 안 해보십시오. 그러면 표가 안 나는데도 때가 계속 끼다가 나중에는 이게 먼지 구덩이가 되는 거지요. 로마는 점령한 나라를 새로 도시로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로마가 도시를 만들면 사람들이 몰려들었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뭐냐? 바로 로마가 만든 도시에는 상수도 시설이 잘 돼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도 로마의 유적지를 가보면 각도를 어떻게 그렇게 만들었는지 그냥 전기도 없었는데 분수대처럼 물이 막 솟구치기도 하고 물이 이리저리 가면서 상수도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공중 목욕탕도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대도시를 이뤘지요. 그런데 로마가 번성도 이것 때문이라면 로마의 패망도 이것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왜? 상수도는 잘 만들었는데 하수도 시설을 잘 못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배설물들이 밖으로 그냥 배출되고 그것이 쌓이고 쌓이니까 결국에는 물이 오염되기 시작하고 지하수가 오염되고 우리의 상수도도 깨끗한 물을 공급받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인구가 지금 79억인데요. 22억의 사람들은 화장실도 없이 살아간다고 합니다. 3분의 1이나 되는 사람들이 화장실 없으면 똑같이 오염된 물을 먹겠지요. 그것 때문에 지금도 15초마다 한 명의 아기가 병균 때문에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지금이나 이렇게 잘 살지 몇십 년 전 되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래 오래 못 살았어요. 그러니까 일찍 결혼한 거죠. 환갑, 오늘날로 말하면 60세만 되면 오래 살았다고 잔치를 벌여줬습니다.
요즘에 환갑잔치 잘 안 하죠. 당연한 삶인데 왜 잔치를 합니까? 한 80, 90쯤 돼야 이제 좀 오래 사셨습니다. 백수쯤 하셔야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말하지, 60은 그냥 두 분이 여행 갔다 오고 그렇게 끝을 맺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되기까지 얼마 안 걸렸어요. 40대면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습니다. 그 이유도 똑같습니다. 물이 더러워서 그렇죠. 지금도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40대에 대부분 죽습니다. 왜? 물이 더러워서. 병균이 우리에게 침투하는 것을 막지 못하면 우리의 삶은 결국 죽음에 이르는 것이죠. 우주 왕복선도요, 가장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드는 부분이 뭐냐? 거기에 타고 가는 우주인들에 대한 배설물, 화장실 시설이 가장 기술적으로도 어렵고 돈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그 몇 명 타지도 않는데 그들의 배설물을 처리하는 기술이 가장 어렵고 돈도 한 270억 이상 든다고 그래요. 왜냐? 그만큼 어려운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지금 더러운 것들이 조금씩 때가 끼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씻어내지 않으면, 그 햇빛 가운데 두지 않으면 곰팡이가 피어서 어느 날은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씻어야 되고 매일매일 주님의 햇볕 가운데 우리를 노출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 빛을 쬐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치료하는 광선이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치료하는 광선이다 하니까 무슨 레이저 광선이나 뭐 그런 걸 생각할 수 있겠지만 원어는 전혀 다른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치료한다는 의미의 마르페는 치료라기보다는 치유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치료는 라파입니다. 그래서 라파의 하나님 하잖아요. 이 부분은 라파의 하나님이 아니라 마르페입니다. 마르페는 치유인데 이 치유의 의미는 홀, 구멍의 단어라 해서 이렇게 유래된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는 뭐냐? 치료는 병을 낫게 한다지만 치유는 우리 안에 있는 구멍을 메운다라는 뜻입니다. 싱크홀이 일어나는 그 구멍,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구멍이 생기는 그 영적인 구멍을 메워준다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해요? 광선을 발하는데 광선의 원어가 까나프인데 이것은 광선의 뜻이 아니라 날개의 뜻입니다. 결국에는 치료하는 광선이라는 뜻은 치유하는 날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삶의 싱크홀, 영적 싱크홀이 일어나면서 때가 끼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따뜻한 날개가 우리 안에 오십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울타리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따스한 감싸 안음, 그것을 얻는 것이죠. 현대인들은 겉은 멀쩡한데 속이 멍들어 있는 부분이 많아요. 속이 구멍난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세상에 살다가 너무 힘든 분들이 일에 지치고 또 사람에 지치면 어느 날 훌쩍 떠나가서 저 산에, 사람이 아무도 살지 않는 곳에 가서 자연인으로 사는 내용이 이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잖아요. 이 프로가 처음 시작됐을 때 사람들은, 이 방송국 관계자들이 이걸 누가 보겠냐, 한두 번 해봐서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한번 해보자 했는데 시청률이 너무 좋은 겁니다. 여러분, 왜 시청률이 좋을까요? 공감하기 때문이죠. 나는 용기가 없어서 저렇게 뛰쳐나가서 산에는 못 살지만 저렇게 산에 가서 사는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죠. 일하다 보면 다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사람과의 관계가 좋을 때도 있지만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그러면 다 벗어 던지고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가고 싶은 마음이 사람들에게도 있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 산으로 가시지 말고 하나님의 따뜻한 날개 아래 거하십시오. 그것이 치료하는 광선, 치유하는 날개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싱크홀이 일어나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이유는 속이 비었기 때문입니다. 속을 비운 속을 채워야만 해결이 되는 것이죠. 이 채우는 방법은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채워가고, 영적 울타리를 통해서 채워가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도와 말씀 가운데 채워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날개가 순간순간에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회복해 주신 것이죠. 햇볕을 한 번 쐬면 끝나는 것이 아니듯 계속 우리에게 예배와 기도와 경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은 누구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왜 밖에서 답을 찾니? 나에게 와라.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보듬으시고 그 가운데 얼굴을 파묻고 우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다시 회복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치료하는 광선, 치유하는 날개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길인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오늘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송아지는 외양간에 있다가 갇혀 있다가 나오면 막 신나서 뛰어다니듯이 막 신나서 뛰는 힘이 있는 거죠. 찬송가 370장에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이 채워주시는 것이죠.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하고 마칠게요. 제가 옛날에 있던 교회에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안식년으로 오셨어요. 내 자녀가 중3인데 한 해에 30cm 가까이 컸습니다. 아, 커도 그렇게 한꺼번에 크는 걸 보니까 너무 놀라워요. 근데 애가 진짜 외양간의 송아지 같이 막 뛰어다니고 농구하고 축구하고 막 신나게 뛰어다니는 거예요. 부모가 좀 걱정이 됩니다. 한꺼번에 저렇게 많이 크면 뼈가 좀 약해진다던데 병원을 한번 데리고 가봤어요. 그래 조사해 봤더니 놀랍게도 골밀도가 촘촘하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고 따져봤더니 이 선교사님이 아프리카 선교사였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햇볕을 많이 쬐가지고 아이들의 골밀도가 촘촘해져가지고 30cm라는 급격한 성장이 있었지만 뼈가 튼튼해졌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이 함께 계시고 주님의 햇빛 가운데 우리를 따뜻한 햇볕에 쐬면 우리는 급성장을 하지만 촘촘해집니다. 웬만한 것에 시험 들지 않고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송아지같이 막 뛰어다닐 수 있는 능력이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추위는 열이 없는 것이고 어두움은 빛이 없는 것이고 악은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빛으로 우리에게 오신 이 주현절처럼 빛으로 오신 주님 안에서 그의 날개 아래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추위도 없고 어두움도 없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이제 1월입니다. 여러 계획 가운데 다시 한번 영적인 경건 생활의 계획을 다시 한번 세워보세요. 기도의 계획도 말씀 통독과 혹은 말씀을 쓰는 거든 뭐든 좋습니다. 하나님의 교제권도 한번 회복해 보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따뜻한 햇볕 가운데 성장하시고 튼튼해지시고 건강하시고 능력 있는 우리 태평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